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긴 청제룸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청제 국악 교향곡 방송 시간입니다. 빅뱅과 천지창조 파트 1 제1악장 알레그로 con brio입니다. AI 연주기가 시중에 나오면이란 제목입니다. 12개의 국악기가 각 2회씩 연주에 참여해서 총 24회로 연주되는 국악 관현악단이 연주하는 악보를 제작했습니다. 저는 실제 관현악단을 운영관리할 능력이 없으므로 언젠가 AI 연주기가 시중에 나오면 지금 방송되고 있는 이 작품이 한 개인의 매니아에 의해서 재탄생될 것으로 믿고 이 작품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때를 상상하며 즐겁게 보내드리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오늘은 제8회 15번째 악기 생황과 퉁소의 연주, 이어서 16번째 악기 대금과 초적의 연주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생황입니다. Korean bagpipe입니다. 다음은 long bamboo flute, 퉁소, 대나무 긴 피리입니다. 네, 여기까지 다음은 대금입니다. Korean large flute입니다. 예, 그 다음은 초적입니다. Reed flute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맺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네 가지 악기의 연주를 보내드렸습니다. 뜻 있는 분은 PC에 저장을 해두었다가 쉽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인공지능 음악 연주기가 세상에 나오면 이 작곡한 작품의 연주를 누구나 감상할 수 있으리라 믿으며 그날까지 열심히 작품을 유튜브에 올려드립니다. 이 작품이 뜻 있는 분에 의하여 리바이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참조하시고 합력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